우리는 성경을 해석할 때 너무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을 아주 put down하고 좀 이렇게 부정적으로 많이 말을 하죠. 그래서 그들의 아버지인 하나님의 낯을 좀 뜨겁게 할 때가 많습니다. 우리는 기드온을 아주 겁쟁이라고 해석을 많이 해요. 아유, 저 겁쟁이 기드온, 겁나니까 포도즙 틀 안에서 숨어서 밀을 타작했다. 여러분, 그 정황이 지금 어떤 정황이에요? 미디안이 메뚜기처럼 쳐들어와가지고 곡식 소산을 전부 뺏고 짐승들 다 뺏고 닥치는 대로 죽이는 상황이에요. 집 문 밖을 나가기가 두려운 상황이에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식솔들이 많았던 기드온은 자식들 먹여 살리겠다고 처자식을 위하여 담대하게 나갔어요. 나가서 포도즙 틀 안에서 탁 숨어서 밀을 타작한 거예요. 자, 여러분 말대로 야, 담대한 사람이 그런데 하냐? 최소한 바깥에 딱 나가서 담대하게 밀 타작해야지. 여러분, 그게 담대한 거예요? 미련한 거지. 그러다 죽어요. 곡식 다 뺏기고 기드온 죽으면 그 밑에 딸린 그 많은 아내들 자식들 다 굶어 죽어요. 이스라엘의 궁핍이 심하였더라. 예, 기근이에요. 나가면 죽는 상황이에요. 그런 상황에서 기드온이 담대하게 나간 거예요. 성경은 뭐라고 말해요? 미디안에게 알리지 아니하려요 포도즙 틀에서 밀 타작했다 그랬어요. 왜 그것을 미디안을 두려워하여 포도즙 틀에서 밀 타작했다. 말씀을 더하면 안 돼요. 여러분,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. 물론 이스라엘 자손들이 다 두려워하였죠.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들을 강한 손으로 구원했지 않느냐, 두려워하지 말라 말했는데 너희들이 어찌하여 두려워했느냐라고 선지자를 통하여 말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은 자가 있었다라는 걸 강조하는 겁니다. 하나님의 그 쓸만한 담대한 그릇이 있었기 때문에 기드온을 향하여 큰 용사여라고 하나님 사자가 말한 거예요. 이스라엘이 그래도 희망찬 하나님의 사람이 있었다라는 걸 부각을 시켜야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. 하나님의 언약 백성 전부 다 벌벌벌 떨고 다 겁쟁이였더라 라고 해석하면 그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을 믿고 그들에게 힘주신 하나님 아버지 영광이 안 되는 거죠. 하나님의 영광이 되도록 해석을 해야 된다. 이게 성경 해석의 아주 중요한 원칙입니다.